손을 씻거나 손소독제를 사용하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침대의 홑이불을 젖지 않게 하기 위해 수건 또는 방수포로 대상자의 흉부를 덮습니다. 멸균 생리식염수를 준비하여 입구를 열어놓습니다. 적절한 압력으로 흡인기를 켜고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멸균 장갑을 낀 손으로 에어웨이를 삽입한 다음 멸균 카테터를 집어서 흡입관과 연결합니다. 카테터의 끝부분을 멸균 생리식염수 용기에 넣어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킵니다. 흡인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조절 구멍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렀다 떼어보거나 카테터를 꺾었다가 펴면서 소량의 멸균 용액을 통과시킵니다. 흡인 카테터의 삽입 길이는 코에서 귓볼까지의 거리로 측정하는데 장갑 낀 손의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으로 카테터를 잡고 측정합니다. 시술자의 엄지손가락으로 조절 구멍을 막아 흡인을 하며 카테터를 부드럽게 회전시키면서 흡인하되 한 번에 십에서 십오 초 이상 흡인을 지속하지 않습니다. 흡인 기간이 십에서 십오 초보다 길어지면 호흡기도를 마찰시켜 손상을 주며 저산소증을 초래합니다. 흡인 후 카테터를 깨끗하게 하고 다음번에 카테터 삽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멸균 생리식염수에 카테터를 통과시키며 필요하다면 다시 흡인을 합니다. 재흡인이 필요하다면 적어도 이십에서 삼십 초의 간격을 두고 흡인하여야 합니다. 반복적인 흡인이 요구될 때는 콧구멍을 바꾸어 흡인해야만 합니다. 흡인하는 사이에 대상자에게 기침과 심호흡을 하도록 격려합니다. 심호흡과 기침은 기관과 기관지의 분비물을 인두로 이동시켜 쉽게 배출되도록 합니다. 흡인이 완료되면 일회용 장갑을 안쪽이 바깥으로 오게 뒤집어서 벗고 장갑, 카테터, 그리고 생리식염수를 담았던 용기를 기관 방침에 따라 처리한 후 손을 씻거나 손소독제를 사용합니다. 흡인 후 구강 간호를 제공하며 흡인의 효과를 사정하기 위해 호흡음을 청진합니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하고 손을 씻거나 손소독제를 사용합니다.